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네, 요즘에 좀 무거운 주제들을 많이 다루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형법 시간이고요. 약취, 유인 및 인신매매의 죄입니다. 사람을 약취 또는 유인하여 자기 또는 제삼자의 실력 지배하에 옮김으로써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범죄입니다. 약취는 폭행 또는 협박을 수단으로 하는 거고요. 유인은 기망 또는 유혹을 수단으로 하는 점에서 구별이 됩니다. 미성년자를 약취 유인한 죄는 십 년 이하의 징역, 추행, 간음, 결혼 또는 영리를 위하여 사람을 약취 유인한 죄는 일 년 이상의 일 년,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 노동력 착취, 성매매와 성적 착취, 장기 적출을 목적으로 한 약취 유인죄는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국외로 이송할 목적으로 약취 유인하거나 국외에 이송한 때에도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합니다. 또한 사람을 매매한 사람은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며 추행, 간음, 결혼 또는 영리의 목적으로 사람을 매매한 사람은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합니다. 그리고 동력 착취, 성매매와 성적 착취, 장기 적출을 목적으로 사람을 매매한 사람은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합니다. 국외에 이송할 목적으로 사람을 매매하거나 매매된 사람을 국외로 이송한 사람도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합니다. 네, 출처는 법률 용어 사전이고요. 이천이십삼 년이고 저자님은 이병태님이십니다. 이상 진수최였고요. 네, 부디 어, 약취이든 유인이든 인신매매의 죄는 영원히 사라져야겠습니다. 한국 현행이고요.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